현대 야구는 데이터 싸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크보파크입니다.
NC다이노스는 창단부터 데이터 야구를 강조해왔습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이소.
2007년 신인드래프트 2차 4라운드로 롯데자이언츠에 지명되어 15년간 롯데에 몸담았던 프랜차이즈 스타 손아섭 선수가 두번째 FA에서 NC다이노스로 이적을 하게 됩니다. 롯데자이언츠 색이 워낙 강했던 손아섭 선수의 이적이라 팬들의 충격은 컸습니다. 롯데 성민규 단장은 유튜브 야구부장의 크보 핵인싸 채널에 나와 직접 손아섭 선수의 FA 협상 과정과 대안에 대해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롯데자이언츠 R&D팀이 내부적인 통계를 기반으로 손아섭 선수의 몸값을 측정했을 때 30억 중반대로 나왔으며 이 금액으로 손아섭 선수를 잔류시킬 수 없다고 판단해 조금 높여 베팅을 했지만 NC다이노스가 제시한 금액만큼 오퍼를 넣는다는 것은 오버페이라 판단하면서 팀 내 프랜차이즈 스타를 놓치게 됩니다. 그리고 2021 시즌 성적만 놓고 봤을 때 추재현 선수가 언더 투수를 상대했을 때, 김재유 선수가 우완 투수를 상대했을 때, 신용수 선수가 좌완 투수를 상대했을 때의 OPS 합이 손아섭 선수의 OPS보다 높기에 손아섭 선수의 대안이 될 수 있다. 그럼 데이터 야구를 중요시하는 NC다이노스에서는 손아섭 선수의 가치가 4년 최대 64억만큼 있다고 판단했을까요? NC 임선남 단장은 타선의 출루 및 컨택 능력을 높이고자 하는 구단의 방향성에 비추어 볼 때 손아섭의 영입이 좋은 선택이라고 판단했다. 선수단의 변화가 많았던 만큼 앞으로 더욱 잘 준비하여 내년 가을 야구에 다시 도전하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아직 어느 팀의 선택이 맞다 아니다를 설명할 상황은 아니지만 손아섭 선수는 NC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내가 증명해야 할 차례다며 이번에 이겨내 한 단계 더 성장해 보겠다고 말했습니다. 손아섭 선수는 반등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손아섭 선수의 최근 성적을 살펴보면 장타력에서 급격하게 감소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작년 2021 시즌엔 8년 연속 이어져 오던 두 자릿수 홈런도 깨지게 되면서 aging curve 이야기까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손아섭 선수의 지난 3년간 수비 승리 기여도는 리그 최하위권에 속해 있을 정도로 수비에서는 전혀 팀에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럼 이를 상쇄시켜줄 만한 타격 능력을 보여야 하는데 최근 떨어지는 장타력으로 인해 아쉬움. 2022 시즌 새로운 도전을 선언한 손아섭 선수가 데이터 야구를 중요시하는 NC 다이노스와 함께 자신의 가치를 다시 한번 증명해주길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창단 때부터 데이터 야구를 강조해온 NC 다이노스의 손아섭 선수 영입이 어떤 결과를 가져다 줄 것으로 생각하시나요? 많은 댓글 부탁드리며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